안녕하세요. 시설원예기술사 안해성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도에 농지법이 많이 변경된 부분들이 있어요. 그 중에서 주의 깊게 봐야 될 부분들은 농지 개량 제도예요. 스마트팜을 하든 작물로 전환을 하든 원예시설을 하든 간에 꼭 필요한 초기 단계가 있죠. 바로 농지 조성 단계 때 토목공사예요. 가장 많이 하는 게 바로 성토공사죠. 보통 농지 개량이라고 하는데 성토에 대한 행위는 절토도 마찬가지예요. 기존에는 신고 없이 이 미터 미만으로는 농업을 위한 이 행위 자체를 경미하다고 보고 신고 자체도 안 했어요. 하지만 이제 법이 바뀌었습니다. 이십오 년도부터는 신고 대상이 돼요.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천 제곱미터 이상으로 성토를 했을 때, 또 예전에는 이 미터 미만이었지만은 이제는 오십 센티미터 이상이 되었을 때는 무조건 농지개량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성토에 대한 기준이 되게 명확해졌어요. 성토하는 흙이 예전에 막 암암리에 해골재라든지 성토에 적합하지 않은 흙들을 가지고 농지를 조성하기도 했는데, 이제는 이런 부분들이 확실하게 신고에 의해서 진행이 됩니다. 어떤 부분들이 있냐면 농업 경작에 적합한 흙, 그리고 토양 성분에 대한 기준을 또 충족을 해야 돼요. 보통 이제 피에이치 오 점 영에서 칠 점 영, 이 밭작물, 원예작물을 기를 때 농지의 어떤 역할을 하기 위한 토안의 토양 기준으로 보고 있는 거죠. 그리고 전기전도도라고 하는 이씨라고 불리우죠. Electronic Conductivity라고 하는 용어인데, 이씨의 기준이 이 점 영 이하입니다. 이씨가 굉장히 높다는 얘기는 염류집적이 된다든지 굉장히 퇴비가 많다라든지 아니면 불순물이 많다라는 걸 의미를 하거든요. 그래서 토양의 전기전도도도 이 점 영 이하가 돼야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래에 대한 함량이 칠십 퍼센트 이하 하지만 농지 개량의 기준에 적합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우리가 이제는 절성토를 하기 위해서는 농지 개량 제도에 맞게끔 진행을 하셔야 된다. 그러면 기존의 일반 농가에서 하지 않았던 신고에 대한 부분, 기존 농가에서 성토에 대한 행위를 할 때 신고하지 않아도 되는 이 범위에 대한 부분들이 이 미터 밑이었죠. 자, 이제는 어떤 부분들이 해당이 되냐? 천 제곱미터 이하, 오십 센티미터 이하로 성토를 할 때는 경미하다고 판단이 돼서 신고 행위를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지침을 이렇게 띄워놓을 거예요. 참고로 해보시면 되고, 이 지침에 대한 파일도 그린팜스글로벌 자료실에다가 올려놓을게요. 그래서 이 자료를 다운받으셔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여기까지 오케이 됐어. 그 다음 우리가 또 해야 되는 신고 뭐가 있을까요? 바로 비산먼지 신고입니다. 예전에 이십사 년도까지는 이 미터 미만이고 제한구역이 아니었다면 신고할 필요가 없었죠. 그리고 성토를 할 때 공사 행위의 비산먼지 신고라는 건 했었어요. 그거는 그대로 해야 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농지에 대한 개량을 하고 성토를 할 때는 두 가지입니다. 기준 조건을 충족하지 않다면 농지 개량 신고를 하나 해줘야 되고, 두 번째는 비산먼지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. 이 두 가지 신고는 사실은 측량 설계사라든지 설계사를 낄 필요가 없어요. 허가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스스로 충분히 서류를 작성하고 도면을 그리고 할 수가 있어요. 도면도 캐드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고도화해서 그릴 필요가 없고, 피피티라든지 그림판이라든지 이런 걸 가지고 실제 내가 하려는 지적도, 위치도, 배치도 등을 캡처해가지고 올리시고, 예를 들면 방진 매트라든지 탈수차라든지 이런 배치에 대한 부분들을 이미지화해가지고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절성토 부분의 농지 굉장히 규제가 엄격해졌기 때문에 꼭 지키셔야 돼요. 다음번에는 절성토를 하고 나면 보강토 블럭이라든지 축석을 쌓는 경우가 있어요. 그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그래서 오늘은 이십오 년도 일월부터 바뀐 농지개량 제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스마트팜이나 농업 쪽에 창업을 하시기 위해서는 정말 장기적으로 체계적인 계획을 통해서 각종 인허가 부분부터 다 챙기셔야 됩니다. 꼭 명심하시고 준비하시기 바랍니다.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